의원내각제를 품고 있는 의원내각제와 대통령제가 절충된 그런 정부제인데요. 특히 이제 북유럽 쪽이라든가 뭐 싱가포르, 호주, 네덜란드, 독일, 캐나다, 벨기에, 일본, 영국까지 그죠. 다 의원내각제고, 세계 최초로 이 프랑스 그 시민혁명을 통해서 황제를 단두대에서 처단하고 이 공화제, 이런 민주제를 만든 프랑스의 이런 그 역사 깊은 나라에서는 지금 의원 내각제를 거쳐서 지금 이원 집정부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 지도상으로도 보면 이 미국이죠. 이 미국은 지금 아시다시피 이 인디안들을 몰아내고 영국으로부터 이제 독립전쟁을 통해서 강대국을 획득했고, 이 지금 알래스카는 러시아로부터